안녕하세요. 세종팀의 이십삼 기 조주현 선수입니다. 처음에는 많이 부족했지만 앞으로 좀 더 멋지고 과감한 승부 보여드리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 세종팀 기대주이신 조주현 선수 만나서 최근 근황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주현 선수.
어?
날씨 좀 많이 좋아졌는데 요즘 훈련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래도 아무래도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어, 겨울 추울 때보다는 훈련 양도 그렇고 강도 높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이제 특성급도 이제 진출을 하셨고, 이제 이제 한 단계 더 높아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특성급 적응이 이렇게 순조롭다라고는 평가를 좀 내리긴 아직 뭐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어떠세요?
이게 제가 우수 데뷔했을 때, 우수했을 때도 제가 자력보다는 그래도 많이, 네, 저칙이라든가 추입으로 등수를 하다가 특선을 올라왔을 때 제가 선행이 그렇게 자신 있진 않았어요.
네, 네. 네, 예.
근데 자리 잡다가 자리, 자리 잡으면서 이젠 선행도 자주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감도 얻고 그 흐름, 게임 흐름도 많이 파악돼서 이제 많이 요즘에는 적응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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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는 처음과는 다르게 저 경기를 보면 선배들이 조금씩 간을 보다가 조금씩 어쩔 때 좀 인정도 해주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어떠세요, 좀?
예, 맞습니다. 그쵸, 많이 제가 이제 자력 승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기존 선수들도 저를 이제 좀 인정도 해주고 이제 자리도 좀 순조로운 자리, 그러니까 선행을 갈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내주기 때문에 저도 오히려 게임 풀기는 요즘엔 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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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속감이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네, 많이.
십일 초 동안 초반까지도 끊을 수 있고 그런 비결이 뭐 있나요?
네, 네, 네. 날씨 영향도 크고 일단 경기장에서 선행 위주의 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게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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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뭐 보면 세종팀 분위기 자체가 뭐 자력형 선수도 많고 뭐 젊은 선수도 많아가지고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훈련 파트적인 면에서도 주로 좀 누구랑 훈련해요?
그쵸. 네. 저희 황인혁 선수랑 뭐 임치영 선수, 김관희 선수 이렇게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뭐 황인혁 선수에게 또 많이 또 조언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그쵸. 뭐 인혁이 형이 선행이 워낙, 워낙 선행을 워낙 자주 하시고 잘 하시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 열심히 잘 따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어떻게 보면 임치영 선수, 김관희 선수하고 좀 보이지 않는 경쟁을 좀 많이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어, 또 거기 또 같은 그거고 그래서 어때요?
경쟁이보다는 같은 팀이고 같이 훈련 파트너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잘 크고 잘 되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서로 좀 대화 좀 하고 그래요?
네, 자주 하고 거의 훈련을 같이 하니까 많이 훈련이라든가 그런 거 많이 대화 나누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김관희 선수가 요즘 조금은 좀 잔머리를 좀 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임치영 선수는 막 올라와서 이제 대범하게 경기를 펼치는 것 같기도 하고, 세 명 선수 좀 비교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장단점이 있나요?
네. 예. 네.
본인이 파악했을 때 그런 장단점.
시-, 임치영 선수는 워낙 선행력이 연습 때도 좋은 선수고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김광현 선수는 원래 스타일이 잔머리를 <laughs> 잘 굴리는 스타일이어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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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래요? 네.
뭐,
보니까 선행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운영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원래 그런 뭐 게임 스킬이라든가 뭔가 그런 면이 워낙 뛰어난 선수라 서로 배울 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 선수들에 비해서 본인의 장점은 뭔가요?
저의 장점은 그 선행할 때 초반 스피드 내는 게 저는 그 선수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아, 초반 스피드요?
네, 초반.
종속은 좀 어때요?
종속은
<laughs>
뭐 그게 뛰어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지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점을 꼽는다면?
단점이 마지막 네, 종속이 떨어지는 게 초반에 비해 떨어지는 게 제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종속이 좀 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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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황에서는 상, 상당히 좀 위험할 수도 있고, 특성급 유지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인데, 올라갈 수도 있는 실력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될까요?
네. 네.
어떤 좀, 좀 보완해야지 좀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일단은 선행력을 바탕으로 하고 이제 조금 더 자리 잡고 이제 그 흐름을 잘 맞이하고 그러면 게임 스킬이라든가 이런 뭔가 운영 능력만 기르면은 충분히 더 클 수 있다고 전 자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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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뭐 수도권하고 충청권 많이 협공 나서잖아요.
예.
본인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그렇게.
경상권 있으면 어때요?
그래도 아무래도 경상권이 있으면은 그래도 수도권이랑 같이.
네. 네, 수도권은 같이.
네.
요즘 보니까 뭐 경상권 선수들이 노골적으로 좀 세종, 유성을 좀 배제하는 듯한 경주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촬영만 하고 지켜줄 수 있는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좀 크게 <laughs> 넘어가는 그런 경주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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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초반이라 아직 이렇게 게임 파악이 잘 안 돼서 그렇지 나중에는 제가 자리 잡고 그러면은 그 저희 충청권끼리도 게임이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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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네.
근데 아직까지는 약간 조금 입지라든지 그런 거 면에서, 근데 차후 한 몇 년만 지나면 오히려 수도권보다는 충청권이 더 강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일단 뭐 경주 흐름 있- 있어서는 좀 지역을 떠나서 득점 높은 선수와 좀 타협해서 풀어나가는 게 지금 입장에서 맞는 거죠?
네.
어떠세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아, 그냥 만약에 또 협공을 이룰 수 있는 뭐 팀이 있거나 뭐 수도권 좀 어느 정도 협공 이룰 수 있는 상대가 있거나 하면 좀 결심내서 좀 떨고 내려갈 생각인가요?
예.
아니면 그냥 무조건 좀 아직까지는 뭐 타협해서 나가는 게 맞는 건가요?
그렇게 저도 뭐 수도권이랑 타협해서 경상권이랑 네, 네, 선을 그고 하는 게 그래서
네, 네. <laughs> 아, 확실하게 좀 선을 긋고. 네. 예. 아, 힘쓰는 건 차- 상당히 잘한 것 같은데, 이제 후미권에서 이제 또 다른 선행 선수가 있으면 아직까지는 선행에 대한 인정을 높지 않기 때문에 견제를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뒤에다 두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경주도 많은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네,
그렇게 된다면 또 몸싸움이 또 요즘 특성급도 보니까 뭐 직선에서 엄청나게 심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근데 몸싸움이라든가 그러면은 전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 편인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은 저도 생각하고 과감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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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몸싸움 안, 안 밀릴 자신 있을 때?
네, 괜찮습니다.
<laughs> 받았을 때는 어때요? 받는 건 아직까지는 좀 잘 안 것 같아요.
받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초반 순발력이 제 장점인데 앞에 나가서 그런 빼고 받는 레이스를 펼치다 보면은 위험하더라고요.
네. 네, 예. 네.
몇 번 해봤는데, 네.
그렇죠. 다치고 막 그러니까, 네.
되도록이면 아직까지는 선행 위주의 게임을 타고, 네.
네.
만약에 자리를 못 받고 그러면은 뭐 쏴서 그냥, 네, 맞습니다.
네. 쏴야죠. <laughs> 일요일 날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일요일 날 같은 경우는 충-, 충분히 조주현 선수도 욕심도 낼 수 있고 그만큼 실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몰고 가는 게 아니라 뭐 저치기까지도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어차피 일 호 경주는 딱 점수대 고만고만하고 그래서.
그쵸.
네.
일요일 날은 누구나 한번 해보려고 하는 선수들 많기 때문에 저도 한번 들이대보도록.
네. <laughs> 얼마 전에 뭐 낙차도 당했었던 것 같은데 다 크게 부상은 없었었나요?
네. 근데 그때 그냥 타박상 정도 있어서 물리치료 받고 치료하니까 뭐 괜찮아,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네.
네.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어, 금산군청 출신인데 같이 있었던 동기들이 있었나요?
네.
금산군청에서?
금산군청에 그 황인혁 선수도 같이 있었고요.
아, 황인혁 선수고요?
네.
네.
그리고 김희준 선수, 그리고 이기한 선수 같이 있었어요.
아, 예, 김희준 선수. 네. 아, 이기한 선수고요.
네.
아, 아, 이기한 선수.
네.
요즘 세종하고 유성이 좀 같이 훈련하나요?
거의 저희 세종은 세종끼리 많이 하죠. 네.
유성하고는 좀, 네.
유성은 유성끼리 하고. 네, 그렇죠.
근데 그 예, 유성하고 세종 훈련지가 있었었잖아요.
네.
세종팀을 선택, 선택했던 계기가 뭐였어요?
저는 경륜 타기 전 아마추어 때 그 황인혁 선수랑 워낙 친분이 있었고,
네. 아, 황인혁 선수. 네.
뭐 준비하면서도 인혁이 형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동기도 많고 그래서 팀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많고. 예, 예. 아, 황인혁 선수 알려주면, 알려달라고 하면 잘 알려줘요? 어때요?
아, 네, 많이 조언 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요즘에 많이 올라와서 황인혁 선수 욕심 많이 생긴 것 같긴 하던데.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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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제가 제가
잘 알려줘요? 알려달라 그러면? <laughs> 아, 그래서, 어, 거의 뭐 경륜은 막내죠, 지금.
네, 거의 네, 있습니다.
더 막내가 있나요?
그 박진영 선수랑 몇 명 있습니다.
아, 구, 아, 박진영. 아, 그러세요? 지금, 지금 구십사 년생이 몇 명이나 돼요?
네 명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누구.
그 오기호 선수, 왕지현 선수, 이로키 선수.
아, 오기호 선수. 네, 예. 네, 아.
네.
자주 연락하고 모임, 모임 같은 건 없어요? 친구들 또래니까.
아직까지는 다 아마추어 때 같이 선수 생활하던 친구고 그래서 연락은 하는데 아직 모임은 없습니다.
예.
네.
<laughs> 같이 그 모임도 하면 또 유대감도 많이 생기고 그러잖아요.
한, 한 이, 이, 삼 년 후에 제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면 그때, 네.
아, 이, 삼 년 후에요? 준비생들이 많이 있어요?
많진 않은데 그래도 몇 명 더 들어오고.
네. 아, 아마추어 때 좀 이름 있는 선수들.
네, 이름 타던 선수
<laughs> 후배들도 또 있어요? 이번에 이제 졸업하는 후배들? 여기 들어오는?
없습니다.
아, 세종팀에는 없어요?
네, 세종팀.
합류할 지금 구십사 년 이월생이잖아요.
예.
학교를 빨리 들어갔으면 구십삼 년하고도 학교를 같이 들어갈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뭐 그런 게 뭐 선배, 선후배로 나눠지긴 했는데, 그래도 구십삼 년하고도 좀 친하게 지내는 친구도 있어요?
네. 그죠. 네. 경륜 선수의, 어, 장우준 선수, 저 군대 선임이었고,
네, 예. 아, 네.
아, 그래. 앞으로 계획, 목표.
앞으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좀 더 열심히 해서 지금의 등급보다 더 올라가는 게 제 그쵸?
네. 네. <laughs> 손해볼 거 없잖아요. 왜 올라갈 거 제가 봤을 때 가, 발전 가능성이 원체 많기 때문에 손해볼 거 없으니까 소극적인 경주보다는 제가 봤을 땐 특성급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과감하게 선배들한테 보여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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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게임 하려고 하고 제가 원하는 레이스를 항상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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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것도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멋진 승부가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